赞美耶稣 중국어 성경 요한복음 14장 오늘 11절부터 읽고 묵상해 보겠습니다. 第11节，你们要相信我，我在父内，父也在我内。你们要相信我， 너희들은 相信 믿다, 나를 믿어야 한다. 我在父内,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父也在我内, 아버지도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너희들은 믿어야 한다. 你们要信我，我在父里面，父在我里面。你们要信我， 너희들은 나를 믿어야 한다. 위에서는 相信我, 밑에서는 그냥 信我, 똑같이 둘 다 믿다라는 뜻입니다. 我在父里面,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父在我里面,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어야 한다. 内와 里 또는 里面, 네, 다 어디 어디 안에 라는 뜻이죠.
若不然，你们至少该因那些事业而相信。若不然，若 만약에, 不然 그렇지 않으면, 你们 너희들은 至少 적어도, 该 뭐뭐 해야 한다. 因那些事业, 인 뭐뭐로 인하여, 그들 사업들이죠. 그 일들을 인하여 而相信 믿어야 한다. 그 일들을 보아서라도 믿어야 한다. 여기에서 얼은 순접 접속사입니다. 即使不信，也要因我所做的工作信我。即使不信，即使 역시 만약에, 가령, 설사 뭐뭐이더라도, 비록 믿지 않더라도 也要 뭐뭐 해야 한다. 因我所做的工作 내가 한 일들로 인하여, 그것들로 말미암아 信我 믿어야 한다. 나를 믿어야 한다.
여기에는 얼이 없는데 네, 여기에서 끊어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.
12节，我实实在在告诉你们，凡信我的，我所做的事业，他也要做。我实实在在告诉你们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들에게 말한다. 凡 무릇 信我的 나를 믿는 사람은 我所做的事业 내가 한 그 일들을 他也要做 그도 행하여야 한다. 我实实在在的告诉你们，我所做的工作，信我的人也要做。我实实在在的告诉你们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들에게 말한다. 我所做的工作， 내가 한 일들을 信我的人， 나를 믿는 사람도 也要做, 그들도 해야 한다.
并且还要做比这更大的事业，因为我往父那里去。并且 게다가 뿐만 아니라 还要做，还要 또 뭐뭐 해야 한다. 比这更大的事业，比这 이것보다 更大的 더욱 큰 사업 일을 하여야 한다. 因为 왜냐하면 我往父那里去 내가 아버지가 계신 그곳으로 가기 때문이다. 并且要做比这更大的事，因为我往父那里去。并且 뿐만 아니라 게다가 要做 해야 한다. 比这更大的事 이것보다 더 큰 일도 해야 한다. 因为 왜냐하면 我往父那里去 내가 아버지 계신 그곳으로 가기 때문이다.
13节，你们因我的名，无论求父什么，我必要践行，为叫父在子身上获得光荣。你们 너희들은 因我的名 내 이름으로 无论求父什么，无论 뭐뭐를 막론하고 求父什么 아버지에게 무엇을 구하든지 간에 我必要践行 내가 반드시践行 그 일을 행하도록 하겠다. 践 실천하다 할 때 천자죠. 네, 그 일을 행하도록 하겠다. 为 무엇을 위하여 教父 아버지로 하여금 在子身上 그 아들의 몸 위에서 获得光荣获得 얻다 획득하다죠. 光荣 영광을 얻게 하려 합니다. 你们奉我的名，无论求什么，我必成全。为了使父因儿子得荣耀。你们 너희들은 奉我的名 나의 이름을 받들어 无论求什么 무엇을 구하든 간에 我必成全 내가 반드시 成全 다 이루겠다. 为了 뭐뭐를 위하여 使父 아버지로 하여금 네, 教父 위에 네, 教나 使나 똑같이 다 뭐뭐로 하여금 因儿子 아들로 인하여 得荣耀 영광을 얻게 하려 합니다. 第14节，你们若因我的名向我求什么，我必要践行。你们 너희들이 若 만약에 因我的名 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이름으로 인하여 向我求什么 나에게 무엇을 구하면 我必要践行 내가 반드시 그 일을 행하겠다. 你们若奉我的名向我求什么，我必成全。 너희들이 若 만일 奉我的名 내 이름을 받들어 向我求什么 나에게 무엇을 구하면 我必成全 내가 반드시 다 이루겠다.
최근에 저는 저희 가정에 돌발적인 상황이 생겨서 몹시 분주하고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. 정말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성모님의 전구에 의지하지 않았다면 잠시도 견디기 힘들었을 것입니다. 이 시간 동안 저에게 큰 힘과 위로가 되어 주었던 것은 바로 주변에 여러분들께서 계속 기도를 해주고 계신다는 것이었습니다. 특히 제가 존경하는 선교사님께서 미카엘 대천사와 라파엘 대천사와 가브리엘 대천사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희 가정에 파견합니다 라고 선포하시는 기도를 해주셨는데 정말 기적처럼 그때 해결의 실마리가 풀리는 것을 경험했습니다. 이제 그 어려웠던 일은 해결되어서 저도 다시 몸과 마음을 추스리고 마음의 평화를 찾고 이렇게 다시 성경 말씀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놀랍게도 바로 오늘 본문에 너희들이 나의 이름으로, 즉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내가 반드시 다 이루어 주겠다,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. 정말 이 얼마나 마음 든든한 천군만마와 같은 말씀인지 정말 듣기만 해도 가슴이 뜁니다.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고 행복하십시오. 主内平安，再见。